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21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1장 25절 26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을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안디옥 교회에 대한, 안디옥 지역이죠. 여기에 세워진 교회에 대한 선교 사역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볼 수 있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착하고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바나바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교로 개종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인이 갑자기 확 늘어난 상태가 되자 바나바는 혼자서 사역을 하지 않고 다소로 사울을 데리러 갑니다. 성경에는 그냥 바나바가 사울을 찾아갔다라는 기록만 나와 있습니다. 왜 찾아갔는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가장 개연성 있는 확실한 부분은 필요해서입니다. 바나바는 사울이 안디옥 교회의 선교 사역에 꼭 필요한 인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간다 해서 찾다라는 말은 가서 그냥 사람을 데리고 오는 수준이 아니라 애써 찾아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모르면서 그렇게 가서 데리고 올 만큼 사울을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둘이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1년을 지냅니다. 성경에 보시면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디옥에 모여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쳤다라는 말은 바나바뿐만 아니라 사울도 가르침을 주기에 부족함 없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사울은 이전의 삶에서 전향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시간을 통해서 충분히 사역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했던 것입니다. 과거에 바나바는 사울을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사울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게 너무 급진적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있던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위협을 당했고 다시 사울을 자신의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로 피신시켰던 기록이 있습니다. 학자들은 그로부터 약 7년 혹은 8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서 안디옥 교회 사역이 시작되었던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아마 그동안 사울은 길리기아 다소 주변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자신을 계속 연단을 시켜 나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바나바도 이런 소식을 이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사울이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역사하실 때에 가장 적임자가 바로 사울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안디옥으로 데리고 왔던 것이죠. 이것은 바나바가 어떤 성품인지를 잘 드러내 보여줍니다. 신도수가 급증한 것은 전적으로 자신에 의해서이지만 자신이 주도적이거나 독단적으로 이 일을 하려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더 잘 전해질까를 생각해서 더 적합한 인물을 찾아서 그와 함께 동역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만약 바나바가 자기중심적이고 독단적인 인물이었다면 바울을 데리고 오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바울에게는 그런 바나바와 같은 모습보다는 더 자기중심적이고 독단적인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자신의 소임을 감당하고 또 교회를 위하여 다른 사람을 세우고 동역하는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성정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사울을 염두에 두고 바나바를 파송했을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이 사역은 바나바의 비중보다는 사울이 점점 더 커지는 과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바나바의 이런 성품이 아니었다면 이와 같은 사건들은 일어나지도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바나바와 사울이 큰 무리를 가르치고 이후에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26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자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1년이나 걸렸다는 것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 당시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나 고린도 지역에 사역을 할 때도 그렇고 안디옥도 마찬가지이지만 실제로 이때는 어떤 느낌이 강했냐 하면 복음을 전하면 개종을 하고 그러면 이 유랑 전도사들이 다른 지역으로 빨리빨리 옮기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며칠 복음 전하고 아니면 한 두어 달 동안 있으면서 최대한 전도를 한 다음에 전도가 되었다 싶으면 다른 지역으로 얼른 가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보면 안디옥이나 에베소나 고린도나 빌립보나 이런 지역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상당히 오랜 시간 머무는 것을 봅니다. 그건 집중적으로 양육을 시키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상태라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안디옥의 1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고 이 많은 무리가 제자 교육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시간이 할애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여기에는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제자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순서를 잘 보시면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 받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제자는 이제 바나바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을 뜻합니다. 12 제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새신자들이죠. 새신자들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을 말할 때에 이 사람들을 제자라고 부릅니다. 제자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지금부터 공부하고 훈련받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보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개념이 더 나중이라는 것에 주목하여야 합니다. 제자의 과정을 충실하게 거치지 못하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 받을 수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반드시 제자의 길을 걸어야 하는 것이죠. 그냥 교회 와가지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실제로 성경에 있는 내용들은 전혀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의 구체적인 과정과 방법들에 대한 이해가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없다는 거죠. 당연히 여기에 나오는 제자라는 사람들은 네가 예수를 믿느냐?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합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전부 하고 교회에 앉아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공식적인 이름이 붙으려면 제자 훈련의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 교회가 이 과정이 잘 안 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교회들은 모두 너나 할 것 없이 이런 제자화의 과정을 자기들 교회의 형편에 맞게 모두 다 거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교회는 성숙한 성도들로 채워진 공동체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말은 결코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따르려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자화의 과정이 꼭 필요했던 것이죠. 우리들 각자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제자로 부르심을 받고 그 제자의 과정을 통하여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양육과 훈련에 집중하여야 하고 그것을 통하여 내게 신앙의 성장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져야만 온전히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울 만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스스로 신앙의 성장을 위하여 제자의 과정들을 구체적으로 잘 밟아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과정이 꼭 필요함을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스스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제자의 삶을 충실히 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모든 양육과 연단의 시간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럴수록 우리의 믿음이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주님이 늘 의식되며 늘 주님께 구하고 듣는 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